아, 안녕하세요. 이 밤에 어, 이 싱싱 달리는 도로에 왜 나와 있냐면은 어, 그 아이티 어, 하는 동생, 제 사장 동생하고 지금 멀리 저기 사찰을 방문하기로 했는데 열 시 반입니다. 현재 시간이 저녁에. 어, 예기치 않게 본의 아니게 야간 침대 버스를 타고 어, 이제 갈 겁니다. 여기서 이제 버스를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어, <laughs> 참.
쎄나미형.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어, 일본 국도입니다. 서쪽으로 가는 일본 국도. 이, 이 노선이 쭉 해가지고 계속 가다 보면 이제 호치민 서쪽 끄트머리 해가지고 이제 캄보디아가 나오는 건데 한참 가야 되죠. 여기서 가려면. 근데 지금 열 시 반에 여기서 픽업을 약속했다고 그러는데 한 삼십 분 정도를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제 시간에 뭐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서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네요. 어, 저기 뭐 한 대가 오는데 저거 아닌가? 야, 이거는 진짜 현지인들 아니고는 알 수가 없는 그런 거네. 지금 버스가 한 대 왔는데 이 버스는 아니고, 어, 다른 버스를 와야 되는데 아무튼 그걸 타고, 어, 호치민 서쪽으로, 저 멀리 서쪽으로 밤새 달려서 유명한 사찰에, 어, 생각도 정리 좀 하고, 어, 앞으로의 일도 계획도 하고 여러 가지로 답답하고 하니까, 어, 혼자 가기는 뭐해서, 어, 저하고 이제 같이 가자 얘기를 해서, 음, 알았다 하고 지금 이 밤에 지금 또 한 대 온다? 이거 아니야? 아, 아, 이건 다른 거네. 홍티엔 이것도 침대버스인데. <laughs> 자, 음, 그냥 길거리에서 나름대로의 약속된 장소긴 하겠지만, 어, 중간중간 이제 픽업 장소가 터미널이 아니라 이런 장소를 골라서, 어, 사람을 태우고 갑니다. 아, 저거 오는 거 저건가 보다. 아, 예. 한 시간 늦게 온. 오케이. 일단은 침대는 좋아 보이네. 신발 벗는 거 아니야 또? 으이. 어. 와, 나 밑에? 아, 여기? 오, 괜찮네.
우리 다섯
음, 이거는 좀 고급 버스다. 음, 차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차는 좋은 거네.
야, 이건 좋은 건데.
일곱 개 중에 일곱 개 차.
야, 이제 커튼도, 커튼도 딱 떠들 수가 없으니까. 아유, 이렇게 물도 하나 있습니다. 들어올 때 신발을 이렇게 비닐봉지다가 신발을 넣고 물 하나 있고, 어, 불도 켜지게. 아, 불도 켜게 돼 있구나. 라이트. 어이, 라이트 한번 켜보자. 오, 일, 이 층으로 이렇게 돼 있네. 프라이빗하게 커튼을 치고, 으쌰. 커튼을 치고, 으쌰. 아하. 충전기도 있고, 유에스비 충전기 있고, 헤드폰 끼는 데도 있네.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 이거는 뭐지? 아, 아이고, 아이고, 차가 많이 흔들린다. No signal이네. No signal 끕니다. 에이, 아무것도 아니야. 라이트도 끄고, 일단, 일단 잠을 잡시다. 슬리핑? 어, 완전 끄는 거. 어, 어. 자, 일단 열심히 달려서 피곤하니까 일단 누워서 자야겠습니다. 아우, 열심히 달리다가 지금 휴게실에, 예, 이제 들렸습니다. 음, 휴게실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Ông lớn không có ăn đâu má ơi, ông lớn ăn cơm sườn trong đây không má ơi. Nó lấy làm còn quê nha. Nó lấy cái cho này cho người kia. Ông lớn người ta ăn cơm sườn hủ tiếu ở đây không à. Mày cho ông quýnh em được.
이렇게, 어, 서쪽으로 가는 버스가 굉장히 많이 있네요. 음, 다들 이렇게 침대버스로, 음, 야간에 많이 움직이니까 침대버스가 이제, 음. 근데 우리가 탄 버스는 좀 약간 고급진 것 같아요. 다른 데 거보다. 요것도, 어, 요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자, 이제 또 이동을 해야죠. 차로 이제 올라갑니다. 처음 탈 때는 막 정신이 없어가지고 막 올라타는데, 이제 신발을 벗고 들어갑니다. 음. 네. 비닐봉지에다가 신발을 싸서. 버스 안에 화장실은 없습니다. 어, 휴게소에서 이렇게 들릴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응? 이제 내리려고 보니까 이런 것도 있었네. 응? 어, 햇빛 가리개 뭐 사실은 필요 없는데 밤에 왔으니까. 근데 불빛이, 아이고, 이런 것도 있었네. 아이고, 도착했답니다. 출발한 지 몇 시간이야? 어, 열한 시 반, 두 시 반, 한 시 반, 두 시 반, 세 시 반, 네 시 반. 어우, 다섯 시간 반 걸려서 왔네. 자, 일단 내려봅니다. 어? 세 시? 어, 이, 이 셋이 타고 가는 게? 오케이. 야, 이거, 여기 타고 셋이서. 자, 세 명이. 오케이. 이, 이 무거운 백 킬로그램를 싣고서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여기 터미널이요? 좌우에가 저긴가 보다. 어, 쓰긴 써야 돼? 쓰긴 써야 돼? <laughs> 맞네. 사람들 올라가네. 오, 와, 사람들이 이렇게 많어. 와, 오, 와.
내가? 와,
Ủa chắc thử luôn à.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Đúng luôn á.
어디가? 아직 더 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응? 아, 저쪽 입구로? 와, 사람들 불공들이 많이 오네. 야, 진짜 유, 유명한 데인가 보다. 이 새벽에. 예, 하도 복잡해서 반대쪽 입구로 갑니다.
Bốn năm triệu mà nó, nó nếu mà nó mà bắt được liền là nó giữ bằng lái luôn á.
아, 야, 이 지역 경제를 이 사찰이 먹여 살리네. 얼마나 범위가 크면은 이만한 사람들이 올까? 아, 대단하네요. 와, 새우깡이 무지하게 커. 음, 또 와. <laughs> 지역 특산품들. 이건 뭐야? 무슨 열매인데? 뭔지 이름은 잘 모르겠다. <laughs> 칫솔. <laughs> 아, 밤새 왔다고 칫솔 커피 한 잔과, 아하.
Dạ, ngày nào em cũng đổi cho mà chúng em đổi rồi.
복권 팝니다, 복권.
복권 체크하고 있어.
Gia Lai em em có đổi được nha. Đây mười chín.
Dính luôn á.
Đó mười chín đúng rồi.
Rồi đợi tôi đó đi, để tôi
Dạ đổi được.
lấy lấy, lấy số.
있어?
Chín số.
방금 탔 방금 탔어.
어?
십만 동.
어, 방금 낸 거야?
아, 십만 동.
이야, 이야, 방금 샀는데 십만 동짜리가 돼버렸네.
십만 동.
극히, 어? 드문 일인데.
Có hai số hả?
Dạ có hai số rồi.
Đấy, hai số rồi vậy.
Dạ. Bán nhiều số cầm.
Rồi lấy bốn tờ.
어, 돈도 내줘? <laughs>
Rồi, ok.
야, 거스름 돈 받았어.
받았고 우리 가져가.
돈 벌었어. 이건 언제 추첨이야?
내일 내일.
내일? 여기까지 와야 돼?
오늘 아니야?
안 와도 돼? 야, 이거 고, 오늘 복권 두 개 받았습니다.
그게 오늘 오늘 오후에 나올 거야.
아, 이거 얼마짜리야?
화이팅 화이팅.
하이티? 우와.
화이팅. 십억, 일억, 일억 넘지.
그렇지, 넘지. 야, 이거 당첨되면은 이십억 동이니까 일억, 일억 삼천 정도 되겠다. 와. 혹시 또 몰라. 야, 이거 되면은 티에이치엘 저기 인건비로 써. <laughs> 아니, 놀러 가는 거 조금 써도 되고, 응?
놀러 가요.
회사, 회사 발전기금으로 내가 낼게.
이런 거 하나?
생긴 게 이상하게 생겼죠? 이것도 야자수의 일종인데, 톤, 톤못이라고 그래가지고 코코 야자? 아, 좀 다릅니다. 저걸로 설탕을 만든답니다. 예, 지역 특산물로. 이야, 이제 지성들이로 이제 올라갑니다. 이야. 자, 이제 이 지역이, 어, 관광지로서 굉장히 넓은 지역을 분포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어딘지 모르지만, 어, 고행의 길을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